네, JavaScript 갈 건데요. 웹 오른쪽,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폴더 한 개 만들겠습니다. 폴더는 JS 폴더 한 개 만들겠습니다. JS. 어, J, 아, 저희가 JS 파일을 또 만들 때 제이에스라는데 이거 제이에스는 그냥 내비두시고요. JavaScript라고 JavaScript라고 폴더 한 개 만들겠습니다. JavaScript, 스크립트. 왜냐하면 이제 제가 JavaScript를 공통으로 쓸 거는 제이에스에다 꺼낼 거거든요. 폴더를 제이에스로 만들어요, 보통의 경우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두 개를 구별을 했는데 지금 저희가 만들어서 쓸 거는 JavaScript에다 쓸 거예요. 아시겠죠? JavaScript에다 써서 이제 만들어 쓸 거다. JavaScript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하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JavaScript가 아니라 에이치티엠엘을 만드는 거예요. HTML 파일이랑 같이 만들 거고요. 맨 처음에 해볼 거는 이제 document write, 그냥 write라고 쓸게요. write. 예. 공일, 공일 써볼까? 공일. 파일 점도 되고요. 그래서 write, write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순서대로 보이라고. 그, 어, 공일, 아, 이런 공일 안 쓴, 못 쓴대요. 점 같은 거 못 쓴대. underbar 써야 되겠네. 공일 underbar. 예, 됐네요. 공일 underbar. 점 같은 거 쓰시면 안 된다고. 죄송해요. 이게 저, 설마 점이 안 될까봐. 그런 줄 알았더니 점이, 점 써니까 이게. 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설, 상식적으로. 파일이. 한번 다시 만들어 볼까? 에이 점 비 에이치티엠엘인데 에이 점 비 점 에이치티엠엘. 아, 이렇게 에이치티엠엘까지 쓰면 되네요. 이렇게 에이치티엠엘까지 쓰면 돼요. 점 쓸 수 있습니다. file name에다가 이렇게 쓸 수 있고 대신에 점 에이치티엠엘까지 full로 쓰셔야 돼요. 예, 어쩐지 됐었는데 이게 안 되더라. <laughs> 그 공일 점 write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쓰시면 되, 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희가, 저희가 뭘 해볼 거냐면 이제 HTML 태그를 막 만들어 볼 거예요. 아시겠죠? 자, HTML 태그 출력하기, HTML 이제 태그 출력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시고요. 여기 출력할 건데 JavaScript로 이제 그냥 출력이라고 썼으니까 JS, 제이에스입니다. JS, 제이에스로 HTML 태그 출력을 한번 해볼 겁니다. 아시겠죠? 맨 처음에 나오신 거는 스크립트라고 일단 선언을 하셔야 됩니다. 스크립트라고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스크립트라고 선언을 해주시고요. 되시겠죠? 스크립트라고 선언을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엔터 치시고요. Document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document, document 점, document 점 하시고 write, write라고 쓰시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아, document 안에 처리문을 장작 그, 살 수 있는 method가 있구나. 그 document, document의 처리문을 선, 처리문이 들어가 있는 method가 있어요. 처리문 여러 개 들어가 있는 이런 얘기고요. Document 쓰시는데 여기다 쌍따옴표 찍으세요. 찍으시고요.
꺾쇠 표시 에이치 원 쓰시고요. 여기다가 에이치 원 태그 쓸게요. 거기다가 이제 그 JS, 제이에스를 이용한 JS 대시 HTML 태그 출력 그대로 쓸게요. HTML 태그를 이제 출력하는 것을 이제 만들 거고요. 꺾쇠 표시 쓰시고 슬래시 에이치 원이라고 써주세요. 에이치 원 써주십니다. 되셨나요? 아, 얘를 실행할 서버가 한 개 있어야 되겠죠. 서버, 서버는 그냥 그 여기 폴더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 그냥 그 여기 HTML 쓰는 여기 HTML, HTML 실행하는 요 서버를 그냥 쓰시면 되시고요. 네, 새로 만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으세요. 쓰시면 되겠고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에프 십일 눌러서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브라우저 한 개 열리고 크롬 브라우저 한 개 열리겠죠. 열리시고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에프 십일 눌러보시면 이쪽에 이제 HTML 태그가 출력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에이치 원 태그를 이용해서 에이치 원 태그, 내가 제가 지금 에이치 원 태그를 write에서 document 점 write에서 썼더니 여기다 출력이 되는구나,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한 개 더 출력해 보셔야 돼요. 한 개 더, 한 개 더 출력을 하셔서 똑같은 걸 이제 한 개 쓰시는데 얘는 이제 여기 출력에 two라고 이렇게 써보세요. two. 어느 위치에다가 출력이 되는지 보셔야 됩니다. 보시기 위해서 쓴 거고요. 새로 고침을 하시면 아, 이게 BR 태그도 안 먹고 지금 에이치 원, 에이치 원 태그인데 에이치 원 태그가 한 개, 두 개, 제가 두 개를 써놓은 것 같은데 지금 두 개가 안 된 것 같아요. Document. 아, 여기 꺾쇠 표시가 없네요. 이렇게 꺾쇠 표시가 없으니까 지금 태그가 끝나지 않아서 끝난 태그가 없어졌다 이런 얘기죠. 꺾쇠 표시를 써야 되는데 자동으로 될 줄 알았더니 자동으로 안 됐어요. 어쩐지 한 줄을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래서 뒤로 계속 추가가 되는구나. write 하면 원래 있는 태그 뒤로 추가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게 doctype은 여기 보시면 body 안에 body 안에 태그로 계속 추가하는 게 지금 보시는 이제 document 점 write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document write 주석 처리는 주석 처리를 한번 해드리면 이제 여기 제가 막 쓰고 지금 document document 점 write write method write method에 해당되는 설명을 좀 써드리면 이렇게 가로 가로 닫고 그다음에 control shift C 누르면 주석 처리가 되는데 아, 슬래시 두 개네. 아시겠죠? 슬래시 두 개. 자바와 동일한데 이제 슬래시 두 개를 쓸 때는 슬래시 두 개부터 그 뒤로 전부 다 주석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JavaScript 주석이 CSS 주석하고 좀 틀리죠? 이해되시겠죠? 저희가 그 JavaScript, JavaScript 주석 주석은 이제 한 줄 주석인데 그 슬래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는 슬래시 두 개를 쓰면 뒤에 있는 한 줄 한 줄 중에서 지금 한 줄 중에서 슬래시 두 개 있는 겁니다. 한 줄 중에서 한 줄로 쭉 쓴 것 중에서입니다. 한 줄. 한 줄 중에서 이렇게 역 슬래시 두 개 친 거 뒤에 있는 뒤에 있는 것은 주석이다. 주석인 거죠. 그리고 슬래시 별표 그 다음에 별표 슬래시. 여기 요, 요 부분 주석입니다. 주석. 여기 범위 주석이라고 그러고요. 범위 주석. 범위 주석은 별표 슬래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전부 다 주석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자바하고 동일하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되시겠죠? 주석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document write, document write 부분은 쓰면은 이제 body, body 태그, body 태그, body 태그 안에 태그 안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에 총, 마지막에 추가한다. 추가시킨다. 시킨다는 거예요. 여기 body 태그 안에 뭔가 써봐야 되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뭐 에이치 원 태그 다시 만들고요. 여기는 이제 바-, 원래 body 안에, body 안에 에이치 원 태그입니다. 에이치 원 태그. 태그입니다. 저장을 해놓죠. 저장해놓고 요거는 어디 들어갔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새로 고침을 하시면 아, 이거는 뒤에 들어가게 되고 지금 document 점 write가 먼저 출력이 되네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뒤로 밀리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예. 원래 있던 body 태그입니다. 원래 있던, 지금 마지막에 추가하는데 원래, 원래 있던 body, 원래 있던 body 안에 body 태그 안에 태그, 태, 태그 안에 데이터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인데, 그 데이터들은 뒤로 밀려요. 데이터들은 뒤로 밀린다. 밀, 뒤로 밀리게 된다. 그러니까 document 점 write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꼭 뒤로 밀렸냐 이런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얘가 먼저 실행이 되니까 얘가 먼저 나왔다는 얘기죠. 이해되시겠죠? 뒤로 밀린다라고 써놨는데 여기 뒤에다가 실제적으로 body 태그 뒤에다가 스크립트 쓸 수 있어요. 스크립트 한번 써보겠습니다. 스크립트 JavaScript입니다 라고 쓰고요. 여기다가 이제 복사해서 밑으로 내려서 쓰시고요. 예, 쓰리고요. 얘는 예, 쓰리. 쓰리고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제 그 body 태그, body 태그 위에 있는 거고, 얘네들은 body 태그 바, 밖으로 이제 밑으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body 태그 밑으로. 근데 밖에 태그, body 태그 밑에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밑에 있는 거라서 예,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놓고 보시면 이제 새로 고침 해볼게요. 자, 새로 고침 해보시면 아, 여기 위에 body 태그 아래쪽에 있는 건 아래에 나타나고 위에 있는 건 위에 나타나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되시겠죠? 자, 스크립트 보여드립니다. 스크립트 보여드리고, 예. 자, 다시 설명해드리면요. 이제 body 태그 안에 그 마지막에 추가시킨다가 아니라 마지 안에 이제 태그를 추가시키는 걸 맞는데요. 추가시킨다. 추가시키는 건 맞는데 순서대로입니다. 순서, 실행되는, 실행되는 순서. 순서대로 이제 추가시킨다. 추가시킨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위에, body 태그 위에 있으니까 여기 위에 추가된 걸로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추가 추가돼서 실행된 걸로 보이시는데 얘도 마찬가지죠. document 점 write 해가지고 쓰시는데 얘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니까 얘가 일 번. 위에 있는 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얘가 일 번. 이게, 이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실행이 되죠? 실행이 되니까 얘가 일 번으로 만나죠. 그러니까 얘가 일 번. 그 다음에 body 안에, body 안에 있는 게 이 번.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있는 게 요게 삼 번. 이게 실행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순서대로 지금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서대로 실행이 된다. 이해되시겠죠? 이거는 이제 그 이게 보니까 아 이게 위에 추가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위에 있었기 때문에 위에 추가된 거고요. 그 다음에 body, 그 다음에 밑에 있, 밑에 있는 건 밑에 추가된다. 되시겠죠? 예, 실행되는 순서대로 추가가 됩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으세요. 자, 얘네들은 이제 body 안에 태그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텍스트로 얘네들이 계속 추가 추가되니까 텍스트를 쓰던 이게 태그가 태그가 없는 텍스트만 쓰든 태그가 있는 걸 쓰든 이제 태그가 있으면 태그가 적용된 상태로 보여지는 거고요. 태그가 있어서 태그가 없는 텍스트는 그냥 텍스트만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되도록 되어져 있고요. 비알 태그가 없으면 줄바꿈을 하지 않습니다. 에이치 원 태그는 원래 줄바꿈한 태그죠. 전체를 전부 다 써서 한 줄을 전부 다 차지하는 태그이기 때문에 줄바꿈이 자동적으로 된 겁니다. 된 거고요. 그냥 텍스트를만 쓰시면 텍스트만 출력이 됩니다. 단 이제 비알 태그가 있어야 줄바꿈이 됩니다. 자, 이런 얘기고요. 저희가 이제 쓰실 때 여기다가 그 window 점 한번 써볼까요? window 점. window 점 쓰시고요. 지금 쓸 거는 alert이라는 것을 alert이라는 것을 테스트할 겁니다. alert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alert이 좀 생소한 단어이죠. 그래서 alert에 해당되는 것을 더블 클릭해서 예, 예, 이런 네, 복사하시고 저희가 이제 네이버의 힘을 빌어서 좀 얘가 뭐 하는 거지 이런 걸 좀 보셔야 되겠죠. 네이버한테 물어보시면 alert 이렇게 물어보시면 예, 기묘한 정신을 초롱초롱한 뭐 경계하는 아 경고창을 띄울 때 경고 알리다, 경보를 알리다 할 때 사용되는 alert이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경고창을 띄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설명하실 때 되셨죠? 설명을 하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경고창을 띄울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경고창을 띄울 때, 띄울 때 사용, 띄울 때 사용합니다. 사용하시고요. 이 텍스트 쓴 거 가지고 경고창을 띱니다. 자, 이거는 JavaScript에 JavaScript 이제 중간에 위에 있는 어, 위에 위에 있는 있는 제이에스까지만 쓸게요. JavaScript JS JavaScript alert이다. Alert 경고입니다. 경고 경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요. 되시겠죠? 원래 Windows에 해당되는 거는 생략할 수 있어요. 지금 창 저기 실행되는 게 전부 다 윈도우에 해당되는 거라서 그 window window 점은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써서 자, 은 생략 가능, 생략 가능. 그래서 이제 window 점 alert이라고 잘 안 쓰고 그냥 alert만 잘 쓰게 됩니다. 아시겠죠? Alert 이렇게 쓰게 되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제 새로 고침을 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위에 있는 경고가 떴고요. 지금 현재 여기 출력하는 중간에 얘가 경고창도 같이 실행이 돼 버려 가지고요. 객체가 서로 틀려요. 그래서 그 같이 실행이 돼 버려 가지고 지금 텍스트가 안 뜬 상태에서 지금 얘가 보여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경고라고 쓰시고 확인 누르면 얘가 이제 쭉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와서 사용이 됩니다. 네. 아, 경고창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띄우게 됐구나. 이제 위에 있는 경고고요. 아래에 있는 경고 한번 뜨겠습니다. 그냥 alert만 쓰겠습니다. Alert, alert 쓰시고요. Alert 쓰시고요. 얘는 아래에 있는 쌍따옴표 찍으시고, 예, 아래에 있는 제이에스입니다. 아래, 아래 JS 경고를 이제 띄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래에 있는 경고를 띄고요. 저장했습니다. 저장하시고 이제 다시 브라우저 오셔서 새로 고침을 합니다. 새로 고침하시면 위에 있는 경고 떴고요. 확인 누릅니다. 확인 눌렀더니 아, 이거 document 나오기 전에 경고가 떠버리네. 그냥 아시겠죠? Document가 다 나오기도 전에 경고가 떠, 뜨게 되는데 이거는 객체가 서로 틀려서 보통의 경우는 이제 아래에 있는 경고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이 되고요. 나중에 여기 지금 하얀 것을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 하얀 것을 그 안 띄우게 하려면 이게 전부 다 로딩이 되면 경고를 띄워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셔야 돼요. 그건 나중에 스킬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이제 텍스트가 나오기 전에 alert이 먼저 다 실행이 돼 가지고 끝나버리는구나, 이런 얘기죠. 얘 alert이 먼저 실행되고 그 다음에 alert 실행되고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얘는 document가 처리하는 거고 얘는 Windows가 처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처리되는 객체가 서로 틀려요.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는 얘대로 처리하고 얘는 얘대로 처리하는 거죠. 얘는 이제 에이치티엠엘이 먼저, 에이치티엠엘과 JavaScript가 먼저 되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계속 실행이 돼요. 아시겠죠? 실행돼서 끝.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가 먹습니다. CSS. 이해되시나요? 얘가 일 번, 그 다음에 CSS 얘가 먹고요. 그 다음에 이런 document 점 write 이런 거 처리되는 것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되는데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처리할 때 얘의 객체와 얘가 실행되는 객체가 서로 틀리기 때문에 얘는 얘대로 실행하고 얘는 얘대로 실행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실행하다 보면 여기에 있는 게 늦어지고요. 여기 있는 게 빨라, 빠르게 그, 그 실행이 됩니다. Alert 자체가.
안 나와요. 하얘집니다. 그냥 에이치티엠엘 태그 자체가 전부 다 하얘지고 alert만 뜨고요. 내용이 안 뜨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처리를 좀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태그 같은 거나 씨에스에스 얘들 태그 같은 거나 보여줄 때는 이거 데이터는 다, 다 처리가 돼서 뭐가 생겨요? 그 여기 보시면 여기 스크립트가 되면서 여기에 이제 에이치티엠엘 태그 안에 doctype의 document라는 것 안에 docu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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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얘네들 전부 다 다 저장을 합니다. document 안에다가 여기다 이제 다 때려, 때려 넣는 거죠. 야, 태그다. 여기다 집어넣고, 얘도 태그다. body에 있는 거 태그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고, 얘도 저 여기다 집어넣고 다 집어넣습니다. 아시겠죠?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뭘 처리해요? 씨에스에스 처리가 다 돼야 그 다음에 얘가 보여지는 거죠. 보여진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지금 alert은 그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얘는 얘대로 동작을 하고 얘는 얘대로 동작을 하다 보니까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경고창만 띄우면 돼요. 그러니까 허해진 상태에서 그냥 띄우게 되는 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야, 지금 document에 있는 걸 다 띄우고 나면 다 띄우고 나면 그때 동작을 시켜줘 라고 이제 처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처리하시는 게 오히려 좋아 보입니다. 그건 나중에 처리하는 방법은 나중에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어쨌든 alert은 경고창을 띄우기, document write는 body 안에 데이터를 집어넣기 되었죠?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시다라는 거죠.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여기 콘솔이라는 게 있습니다. 콘솔 점 로그라는 게 있어요. 아시겠죠? console log에 해당되는 것은 서버에서 화면에 보여주기는 좀 그렇고요. 데이터가 잘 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때는 콘솔이라는 걸 사용해요. 브라우저에 콘솔이라는 게 다 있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콘솔 점 로그에서 이제 여기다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콘솔 콘솔 점 로그라는 걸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에, 자, 이제 보여줄 데이터, 보여줄 데이터는 백입니다. 백입니다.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바꿔치기나 이런 걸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지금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콘솔에 해당되는 거, 여기 보시면 콘솔 점 로그라고 써져 있는데 콘솔 브라우저에 콘솔이라는 객체가 있어요. 콘솔이라는 객체는 에프십일을 눌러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데 에프십일을 눌렀을 때 이쪽에 콘솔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찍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다 찍으면 사용자한테는 보여주지 않죠. 사용자한테는 보여주지 않고 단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데이터 확인용, 여러분들이 이제 짰을 때 그 이게 사용자한테 계속 보여주면 좀 그렇잖아요. 반복문 돌리면서 이게 데이터가 맞는지 안 맞는지 계속 보여주면은 좀 그래요. 계속 alert 치우면 계속 클릭 클릭해야 되고 굉장히 귀찮아요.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라? 콘솔에 찍어라. 콘솔에. 아시겠죠? 콘솔에 찍어서 사용해라. 또는 이제 alert을 했을 때 주석 처리를 해주거나, 근데 콘솔을 찍어서 이렇게 써는 걸 보여주고요. 자, 저장했습니다. 저장이 됐는지 다시 확인해보고, 예, 저장이 됐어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쓰시고 콘솔을 여셔야 돼요. 콘솔을 먼저 열고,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합니다. 새로 고침을 하시면 alert이 나왔죠? 여기 콘솔에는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그럼 여기 콘솔 두 번째 경고 뜨기 전에 콘솔이 먼저 찍혀 있죠? 여기 밑에 찍혀 있어요. 아시겠죠? alert이 지금 움직이지 않아 가지고 확인, 여기, 여기 분홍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확인 누르면 이렇게 되어 있죠. Console is not defined. 아, 이게 콘솔이 스펠링이 틀렸나 봐요. E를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스펠링이 틀리면 지금 이제 콘솔, 콘솔이 지금 이제 아무것도, 이 콘솔이 오류 나는 거나 이런 것도 콘솔에 다 찍어주죠. 그죠? 보이시죠? 예, 보이 찍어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스펠링이 틀렸나 봐요. 스펠링은 콘솔의 스펠링은 E가 더 붙였습니다. E. 아, 제가 E를 안 붙였어요. 미안해 콘솔. <laughs> 그래서 콘솔 해가지고 E를 더 붙여라 이런 얘기죠. 콘솔 점 로그 이렇게 붙여주세요. 저장했습니다. 이제 가서 이제 새로 다시 고침, 새로 고침을 하는 거죠. 새로 고침을 하시면 여기 경고가 나왔고 이제 여기 이 분홍색이 아니라 그냥 흰색으로 한 개 났죠. 여기 보시면 validate는 백입니다. 라고 찍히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alert은 이제 확인용으로 계속 보여주는데 데이터 확인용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콘솔로 쓸 수도 있고 alert을 쓸 수 있어요. 저는 alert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눈에 확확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for문 같은 거 돌렸는데 데이터 변화되는 걸 보고 싶어요. 이럴 때 alert을 쓰면 백 번 돌리면 백 번 계속 출력을 alert을 눌러야 되는 거예요. 열 번만 돼도 굉장히 귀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럴 때는 콘솔을 이용해서 이제 확인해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 데이터용은 경고를 띄울 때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그 경고를 띄울 때 사용하시는데 주로 이제 데이터를 확인할 때도 이제 저희가 개발자가 개발자 개발자 개발자가 이제 그 데이터 데이터 확인용 확인용으로도 많이 사용된다. 많이 사용된다. 사용된다. 여기까지 그 오류 잡을 때도 사용됩니다. 오류 잡을 때 데이터 확인용이나 오류 잡을 때 여기까지 실행됐는지 안 됐는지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때 때에 아, 많이 사용되고요. 그 이거를 일반 사용자한테도 alert을 이용해서 이제 경고를 띄워주거나 야, 이거 이 잘못된 그 잘못 입력을 했어, 네가 잘 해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줄 때도 이제 alert을 띄워주고요. 그렇지 않고 개발자가 데이터 확인하거나 나 이게 데이터가 맞는지 안 맞는지 궁금해 하거나 지금 실행되는 처리가 여기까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계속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스크립트가 아주 길어지면 그 어디까지 오류, 어디서 오류가 났는지 이런 걸 찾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alert로 데이터를 계속 찍어보거나 이제 여기까지 실행됐어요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냥 오류 잡을 때 굉장히 굉장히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사용을 하게 되고, 근데 반복문 처리하거나 이럴 때는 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개발자한테도 보여주고, 개발자에게 보여주고, 사용자한테는 사용자에게는 별로 신경을 안 쓰, 신경을 쓰지 않도록 쓰지 않도록 데이터를 이제 출력을 해보는 거죠. 데이터 출력을 출력해 본다. 출력해 본다. 이렇게 쓰거나 이제 반복문 처리, 반복문 처리할 때도 많이 씁니다. 반복문 처리의 데이터, 데이터 변화 이런 것들을 이제 출력을 해봐서 확인하고 싶을 때 콘솔을 많이 씁니다. 콘솔을 사용해서 그 alert 같은 경우에 눈에 확확해서 그 확인 확인을 계속 눌러야 돼요. 계속 눌러야 되는데 console 점 로그는 그리고 계속 누르지 않아도 되고 사용자가 보는 화면에는 나오지 않아요. 에프 십일을 굳이 눌러가지고 보는 사람은 많지 않다. 이해되시겠죠? 에프 십일을 눌러서 굳이 보는 사람 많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가 이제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찍을 때 console 점 로그를 이용해서 찍어 보시는, 찍어 보시면 어, 데이터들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if 문장을 잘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이런 것도 알 때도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해서 쓰일 수 있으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alert는 엄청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많이 쓰시게 되고요. console 점 로그도 가끔 쓰입니다. 가끔 쓰이는데 그 교재에 따라서 console 점 로그를 많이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얘를 이제 완성본으로 만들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alert으로 막 찍어 놓으면 이게 확인 확인 확인을 계속 누르고 주석 처리를 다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alert 한 거는 사용자가 alert을 이렇게 이 눌러가지고 확인 확인하라고 시킬 수는 없으니까 나중에 다 완성이 되면 주석 처리를 해주거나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 alert이 있으면 아, 여기까지는 testing이 됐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알 수 있고 이제 alert을 막 집어넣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줄 단위로 이게 오류를 못 잡으면 줄 단위로 alert을 전부 다 합니다. 데이터를 전부 다, 다 이제 찍어 보시는 거예요. 그 오류, 그 코드는 아주 길고 오류 찾기가 힘들다 이럴 때 중간중간에 계속 alert을 집어넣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alert 나온 데까지는 실행이 된 거고요. alert이 안 나오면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오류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잡을 수도 있으십니다. 이해되시겠죠?